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십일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께 부르짖으며 또 그 부르짖음으로 주님께 응답받는 귀한 믿음의 가족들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문제 가운데 답을 주는 성도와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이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 지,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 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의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 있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문제 가운데 답을 주는 성도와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 벨사살 왕의 시대로 넘어갑니다. 이 벨사살 왕도 그의 아버지처럼 교만한 왕이었습니다. 어, 그의 결, 그 교만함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였는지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 벨사살 왕이 귀족 천 명을 모아서 함께 잔치를 베풀고 있을 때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여러분, 천 명의 귀족들이 모여 하는 잔치, 이것이 의미하는가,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인 이 벨사살 왕이 통치하던 시대는 이미 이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여러 문제가 많이 있을 때였습니다. 그들의 국력이 많이 약해졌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나라의 백성들에게 높은 세금을 거두어 들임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의 삶이 무척이나 힘들고 어려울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왕은 천 명의 귀족들이 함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 거대한 잔치를 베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과 마찬가지로 이 벨사살 왕은 여전히 이 나라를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교만한 왕이었고 백성들을 돌보지 않았던 왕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그는 어, 그의 아버지가 경험한 것처럼 이 교만함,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중심이 되어서 이 나라를 다스리는 아주 큰 죄를 짓게 되지요.
더 큰 죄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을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얼마나 많이 교만하였다면, 여러분 이 교만의 극치가 이 삼 절 말씀에 다 드러납니다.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한 그것을 가지고 와서 사용합니다. 그들이 마시는데 이, 어, 기물들을 사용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도 뭐 포도주나 독주를 먹는데 이 기물들을 사용하였을 것이라 추측되어집니다. 성전 기물을 함부로 만지고 함부로 사용한다라는 이것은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이 교만함, 교만으로 인한 하나님을 경멸히 여긴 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은 잔치 중에 벽에 글자를 쓰는 그 손가락을 통하여서 그를 심판하실 것을 알리시는 것이죠. 이 상황을 보고 벨사살 왕은 너무나도 놀랍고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아무리 해석을 하려고 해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팔 절 말씀 보십시오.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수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런데 여러분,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것을 해석할 수 있는 아무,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의 왕비가 등장하게 되고 이 왕비가 다니엘을 기억하고 다니엘을 왕께 추천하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 보세요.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해석을 알려드리이다 하니라. 아무도 풀 수 없을 그때에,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그 문제가 생겼을 때 왕비는 다니엘을 기억하고 다니엘을 왕에게 소개합니다. 그를 무엇이라고 소개하였습니까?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고 능히 모든 것을 해석할 수 있었던 사람이다. 그를 부르시면 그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문제가 생겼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하여 사람을 찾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특히 왕비가 다니엘을 기억하였고 다니엘을 추천하였고 다니엘을 불려들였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다니엘을 통해서 결론적으로는 그 글자의 의미들을 다 해석하게 되죠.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문제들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공동체의 문제, 삶의 방향을 잡지 못해서 이리저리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길을 알려달라고, 자신에게 답을 달라고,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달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문제 가운데 외치는 사람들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바로 믿음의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처럼 그 문제 가운데 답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신앙의 사람들이 필요한 이 시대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찾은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는 다니엘을 다니엘 되게 하신 하나님, 즉 다니엘에게 꿈을 해석해 주시고 알려주신 하나님을 찾은 결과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한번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온 세상은 온통 답을 달라고 얘기합니다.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답을 찾다 찾다 찾지 못해서 그냥 무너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정답이 아닌 오답을 찾고 그 답이 진짜 답인 줄 알고 그 오답을 믿고 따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른 신들이 답인 줄 알고 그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버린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른 신에게 답을 알려달라고 점을 보고 돈을 바치고 다른 신에게 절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이 답인 줄 알고 그 돈을 벌고 소유하기 위하여서 맹종하며 그 돈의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 시대는 돈이 문제 해결의 답으로 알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고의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요. 하지만 그 답이 인생의 의미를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을 책임져 주지 못한다라는 것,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답을 찾지 못하니 답을 달라고 이 땅에서 이 물질 말고 다른 더 답을 찾으려고 해도 그들은 찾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인생 문제 가운데 이것을 해결하시는 분, 모든 인생 가운데 질문의 답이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요. 하나님을 우리가 답으로 제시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가, 교회가 이 세상에 문제가 있을 때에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라는 답을 세상을 향하여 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성도들 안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와 아픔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지요. 그때마다 우리의 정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선포하면서 이 답을 맞추어서 이 답의 열매를 위해서 우리는 함께 중보하며 함께 도와주며 함께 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하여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답이 되게 하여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 순종할 때에 여러분, 그 문제의 답을 그들에게 줄 수 있고 그 문제를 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주 작은 문제부터 시작해서 가정의 문제, 교회의 문제, 우리 자녀들의 문제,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이 문제 앞에 그리스도가 답이다, 우리 주님이 답이다라는 이 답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이 정답을 통하여서 오늘 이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교회가, 성도가 세상에 답을 줄 수 있는 사명 감당하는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세상은 온통 답을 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 답을 알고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복음을, 그리스도를 답으로 그들에게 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런 담대함과 그런 지혜를 주시고, 또한 그 답을 주었을 때에 그 놀라운 그 복음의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하시고, 또 답을 찾는 자들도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 자신이, 우리 성도들이, 우리 믿음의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서 복음이라는 그리스도라는 답을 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의 답이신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